자, 문해길 심화 어, 백십구 페이지 이십구 번이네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음, 곱셈으로 한번 바꿔줄게요. 십오 곱하기 나무 분의 사는 네모니까, 자, 그냥 이게 트리라고 할게요. T라고 할게요. T분의 육십은 네모죠. 자, 그러면은 어, 이게 자연수래요. 자연수. 그럼 T가 무조건 뭐가 돼야 됩니까? 육십의 약수가 돼야 되죠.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십. 또 뭐 있어요? 십이, 십오, 이십. 죄송합니다. 아이패드가 말을 안 들어요. 이십, 십이, 십오, 이십, 그리고 삼십, 그리고 육십이 되겠네요. 자, 근데 여기서 조건 나왔어요. 사분의 어, 트리는 자연수로 나타낼 수 없대요. 자, 그러면은 이 자체가 자연수로 나타낼 수 없으니까 이게 뭐가 안 돼요? 사의 배수가 안 되네요. 제외. 사, 십이, 이십, 육십. 됐죠? 자, 그러면은 어, 그게 될 수 있는 수가 뭡니까? 일, 이, 삼, 오, 육, 십, 십오, 삼십이 되겠네요. 그 중에 음, t분의 육십이죠. t분의 육십이 이제 뭐가 돼야 돼요? 어, 네모가 될 수 있는 수를 한번 짝지어 보라는 거죠. 모두 몇 가지니까. 자, 처음에 그러면은 이를 한번 넣어볼게요. t에다가 이를 넣으면은 뭡니까? 육십이 되죠. 이를 넣으면 삼십이 되고, 삼을 넣으면 이십이 되고, 오를 넣으면 십이가 되고, 육을 넣으면 십이 되고, 십을 넣으면 육이 되고, 십오를 넣으면 사가 되고, 삼십을 넣으면 이가 되죠. 자, 하나씩 다 넣은 거예요. 그럼 정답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죠. 자, 정답은 여덟 개입니다.